아리미 놀이터. 오?
어, 맞다. 오늘 숙제 있는 거 깜빡했다. 너희들 했어? 아니, 그럼 우리 쟤한테 보여달라고 하자. 빨리 뺏으러 가자. 크크크크크. 야, 너 수학 숙제 했어? 어? 어, 왜? 왜긴 왜야? 우리가 숙제를 깜빡하고 안 했네? 우리 좀 보여주라. 어? 저, 저번에도 보여달라고 해서 줬는데, 아, 안 돌려줘서 나 선생님한테 혼났는데. 어머! 정말? 우리가 깜빡하고 안 돌려줬네? 이번에는 꼭 돌려줄게. 빌려줘. 미, 미안한데 못 빌려줄 것 같아. 뭐? 못 빌려준다고? 얘들아, 들었어? 지금 내가 들은 게 실화냐? 아, 아니, 그, 그게... 에, 아니, 그, 그게... 빨리 숙제 내놔라. 야, 야, 쟤 울겠다. 적당히 해. 크크크크. 에이, 종 쳤잖아. 너 나중에 보자. 휴. 너 어디 가냐? 우리 친구 여기 있었네. 네가 숙제를 안 보여줘서 우리가 혼났잖아. 어떻게 책임질래? 어? 어? 숙제를 안 한 너희 잘못이지. 왜, 왜 나한테 그래? 친구 사이에 그것도 안 보여주냐? 우, 우리가 언제부터 친구였다고 그래? 너희는 날 치, 친구로 생각 안 하잖아. 우리는 당연히 널 친한 친구로 생각하고 있었는데 완전 섭섭하다 얘. 너무했다 너. 웃겨 진짜. 얘들아, 좋은 생각이 났어. 모여봐 모여봐.
이렇게 해가지고 쟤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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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쑥쑥쑥.
야, 야, 이것 봐라. 어, 어, 어? 쟤 놀라는 것 좀 봐. 뭐야 진짜. <laughs> 너 다음부터는 숙제 꼬박꼬박 보여줘라. 얘, 얘들아. 으, 으. 아, 깜, 깜짝이야.
뭐, 뭐야? 뭐야, 너였어? 근데 너 그 촌스러운 초록 마스크 뭐냐? 뭐, 뭐야 진짜 기분 나쁘게. 비켜, 나 갈 거야. 에? 에? 이 끈적끈적한 건 뭐야? 너, 너, 너 입에 그 혀, 혀? 사, 사, 살려줘, 사, 살려줘. 윤영아, 희주, 오늘 학교 왜 안 왔을까? 연락도 안 되던데? 나중에 집에 찾아가 보자. 야! 너희 어디가? 너 뭔데 길을 막고 난리야. 비켜! 심심한데 나랑 같이 놀자. 어제 희주도 나랑 놀았는데. 희주가 너랑 놀았다고? 뻥치지 마. 누가 그 말을 믿냐? 진짠데? 그러니까 나랑 재밌게 놀자.
크크크크크크.
유, 윤영아, 쟤 좀 이상하지 않아? 가만히 있어봐봐. 쟤가 지금 우리 뭘로 보고. 야, 누구 보고 같이 놀재? 웃겨 진짜. 가자. 어딜 도망가. 나랑 놀자니까. 뭐야 이게. 날 괴롭힐 때는 재밌었지? 네가 당하니까 어때? 절대 용서 못해. 스, 살려줘. 도와줘. 정아야.
크크크크크크.
하리야, 제발 도와줘. 나 좀 살려줘. 뭐, 뭐야 갑자기. 무슨 일인데 그래? 빨리빨리 쟤 좀 막아줘. 개구리? 개구리 귀신이야 뭐야? 그때 현우가 말했던 게 진짜였어? 하리야, 하리야, 하리야. 초록 마스크라고 알아? 노란 마스크, 파란 마스크도 있더니 초록 마스크도 있다고? 그래, 진짜로 있대. 초록 마스크는 개구리의 영혼과 섞인 귀신이래. 그리고 내가 특별히 알아낸 건데 초록 마스크의 약점이 뱀이래, 뱀. 뱀이래, 뱀. 뱀, 뱀, 뱀. 진짜 초록 마스크 귀신이 있었잖아.
지금 이럴 때가 아니야. 너의 도움이 필요해. 메두사 소환! 하? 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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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뱀이잖아. 뱀 싫어. 무서워. 아니야. 이대로 물러설 순 없어. 하! 나의 귀여운 뱀들의 광선 공격! 받아라! 에? 몸이 점점 굳어가고 있어. 역시 내 귀여운 뱀들 최고야. <laughs> 그랬구나. 그때 친구들이 괴롭혀서 이렇게.
정말 잘못했어. 정말 미안해.
너희들은 재미로 그랬을지 모르지만 난 정말 힘들었다고. 정말 미안해.
정말 정말 미안해. <laughs>
미안해. 다시는 친구들을 안 괴롭혔으면 좋겠어. 나 같은 피해자가 생기면 안 되니까. 그동안 고생했어, 초록마스크. 그곳에 가서는 편히 쉬도록 해. 오늘 소개할 귀신 나오세요. 안녕, 난 초록마스크. 깨구르, 깨구르. 친구들의 괴롭힘 때문에 개구리의 영혼과 융합해서 귀신이 된 초록마스크. 특기는요, 개구리처럼 점프를 잘하지. 깨굴, 깨굴, 깨굴. 필살기는요, 길다란 혀로 공격하기. 얍!
깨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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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굴.
뭐, 뭐, 뭐고? 개구리로 변신도 할 수 있었나?